코랄의 균열. 균열의 파편을 파괴하십시오. 뭔가 초반에 노바로 RPG를 해야 되는데 그냥 같이 하는 분이 그냥 싹 쓸어버리니까 할 게 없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얼굴이 상병 얼굴인가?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상병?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상병이라고? 생각 안 해봤는데 생각하니까 이상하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200원이네. 싸구만 엄청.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clears throat>
안 좋은 일이네. 건설로봇 준비.
이번 판도 바이오닉으로 갈까? 솔직히 전판에 아무것도 한 거 없는 것 같다.
무슨 일이죠? 예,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뜬뜬뜬.
안쪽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 병력 이동 중.
<clears throat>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하긴 공허의 파편이 초반 러쉬를 빨리 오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준비 완료.
예, 예.
적 프로토스 발견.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벙커가 진짜 개세구나. 효율갑 벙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해볼까 애송이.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해병으로 뽑고 싶어도 뽑는 속도가 너무 느리니까 어쩔 수가 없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돌격 준비 완료.
잘 들립니다. 작전 개시.
광속 화살은 안 박히나 보구만.
다음은 누구니?
여기는 노바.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샤샤 샤샤 샤샤.
목표 확인.
준비 완료.
광물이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프로답게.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대로. 잘 들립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게.
여기는 노바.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좋습니다, 사령관님. 작전을 계속하시죠.
밴시가 뭐 저렇게 세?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무기고 하나만 지어놓자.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잘 들립니다.
RPG 좀 하러 가볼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개시. 프로답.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뜬뜬뜬뜬뜬뜬뜬뜬.
네, 후방 지원.
어차피 자원 쌓이는 타이밍 때문에 기다려줘야 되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말 대단하십니다.
뭐야, 벌써 깼어?
좋았어. 하나 처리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
여기는 노바.
이분은 진짜 하드코어 기만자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기만력이 상타치야, 상타치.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광물이 부족합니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식은 죽 먹기지.
긴장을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명령대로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 잘 신호 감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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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몰라, 나 튈 거야.
탐지기가 필요한 시간입니다.
아, 방어드론 쓰면 되는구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시죠. 절 뭘로 보십니까? 물론이죠. 알았습니다.
밤까마귀를 뽑자.
자,
자, 남자답게 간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기다리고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이상.
노바 나올 때 됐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방금 뭐라고 하셨죠?
팝콘은 제가 먹습니다.
전장 상황.
듣고 있습니다. 이동 중. 확인했습니다. 프로답게.
탱크가 업그레이드 뭐 있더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거미줄밖에 없네.
상황은
무엇을 원하시? 명령 대기 중. 명령을 수락합니다.
여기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해내죠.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들립니다. 명령대로. 아, 여기는 노바. 반드시 해내죠.
출동.
방어 드론 활성화. 신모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도시가 공격받는 이 와중에도 저 키메라 해적들은 우리의 것을 훔쳐가려 하는군요. 놈들을 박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놈들을 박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셨죠? 명령대로.
어서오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름없습니다.
방송이 늦은 게 아니라 방송을 좀 일찍 켰어요, 오늘은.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 사니까 이거 뭔가 뭐라 그러지? 해보고 싶어서 방송을 일찍 켰어, 그냥.
명령을 내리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여기는 노바. 상황은?
출동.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또 한 번 임무 완료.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어 가동.
반드시 해내죠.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좀 소극적으로 플레이해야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프로답게. 상황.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다시 말. 듣고 있습니다.
내 병력은 비싼 몹이라 죽으면 안 된다고. 저렇게 막 갈 수가 없어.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전장.
방금 뭐라고 하셨죠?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안 보이면 못 쓰는구나 이것도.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시즈모드 해놓고 유인해보자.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시즌은 쓸모가 없었던 걸로.
목표 제거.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clears throat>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중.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전장 상황 검색 중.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
명령을 내리십시오.
상황은 프로답게. 알겠습니다.
프로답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반드시 해내죠.
방어 드론을
방어드론 2개 해주면 잡을라나? 팝콘이나 먹자.
방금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팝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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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콘.
출동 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laughs> 이분 그냥 생머리만 뽑는 것 봐.
듣고 있습니다.
전장.
여기는 노바.
곧 손님들이 오겠군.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노.
출동 가능합니다.
저는 양파 맛이 제일 좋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본질 한번 막아주고 가야겠네.
출동 가능합니다.
슉.
업그레이드 완료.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상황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바 점사 받는 것 봐, 미친놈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캐리어를 불러야겠군.
골리앗 어딨어, 골리앗. 아니다, 골리앗 뽑아야 되는데, 씨, 화염전사 뽑았네. 아, 이런 호구.
역시 사령관님의 영심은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아, 대공 유닛이 없어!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좋아.
그만 때려, 미친놈아!
목표를 처리했다.
저 몹쓸 해적놈들이 뜻밖의 횡재를 하게 생겼습니다.
아, 뽑을 수 있는 유닛 이렇게 쿨하게 다 키냐.
모조리 처치하십시오.
시스템 작동.
자, 방어 드론을 붙여주지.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명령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 미사일 쏘면 되는구나? 아, 이런 비용신.
전장 상황 검색 중. 시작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clears throat>
임무 확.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누워서 떡 먹기지.
팝콘이나 먹고 있자.
받고 있습니다.
팝콘 냠냠.
그럼 다시 전장으로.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